너 거기 안 서?
다짜고짜 뺨을 때리는데
너 잘 만났다. 내 돈 들고 튕겨주년. 어라, 너 내 돈 갖고 명품으로 처발랐어? 하마터면 못 알아볼 뻔했잖아. 너 오늘 잘 걸렸어. 내 돈 내놔.
사람 잘못 보셨어요. 전 김수진이라고요.
아뿔싸 다른 사람?
오래전 일이라 사람 잘못 봤네. 뭐 그럼 이만.
이봐요. 당신 사정은 알겠는데 사과 한마디는 하셔야죠.
사과하라고? 너한테? 야야, 비슷한 얼굴로 사는 것도 죄야. 그 면상 보면 혈압 오른다고. 그 얼굴로 나다니다 나한테 걸리면 이번엔 한 대가 아니라 쳐맞을 줄 알아. 얼굴 싹 다 갈아엎어. 너 나 쳤어? 이게 겁도 없이 미쳤구나. 너 이제 큰일 났어. 여기 이 회사 알지? 당연히 알겠지. 엄청 큰 회사니까. 근데 말이야, 여기 사장이 내 애인이야. 내가 내려오라 하면 당장 온다고. 너 딱 기다려.
씩씩거리며 애인에게 전화를 거는데
우리 이쁜이 왜?
좀 내려와.
아직 안 갔어? 뭔 일인데?
여기 이상한 여자 혼 좀 내줘. 나 맞았단 말이야. 얼굴 부어올랐다고.
뭐? 이쁜 얼굴에 기스를 냈어? 감히 누가 사모님 얼굴에 겁도 없이 그래? 당장 내려갈게, 기다려.
내려온대. 너 이제 죽었어.
누구야? 누가 그랬어?
이 여자야?
사장님 등장에 깜짝 놀라는데
아이고, 여긴 어쩐 일이세요?
사장님?
당신 뭔 무례를 한 거야? 이분이 어떤 분인지 알아?
됐고요. 사람 잘못 봐 뺨부터 날리더니 사과도 없길래 손봐준 겁니다. 그리고 사장 사칭은 죄질이 높으니 각오하세요.
사이다 참교육 구독 좋아요.